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으로 영상을 올려요. 동생이랑
같이
카드 게임을 해볼 거예요. 매일 하던 게임인데 오늘 올리게 되네요. 야, 동생이 매일 샀던 이거랑 요거 이렇게 있어요. 자, 블랙홀은 요게 많아야지 이기는 거고, 포켓몬은 여기 이게 높아야 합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잠깐만요. 먼저 블랙홀부터 나눠줄게요. 원래 실시간 키려는데 실시간 키는 방법이 너무 어려워서 녹화로 해요. 갔다리 갔다리. 자, 그러면 이제 포켓몬 볼게요.
벌써?
하나씩 가져갈게요. 포켓몬은 손이 없어서. 가져가. 두 장씩.